2025년 4월 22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건강을 돕기 위한 접지의 실질적인 응용 가로 1 가로 생물의학 저널 2022년 12월 1일. 로라 코니버 내과 의사, 미국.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부터 수회에 걸쳐 지난 2022년 미국 생물의학 저널에 게재된 미국의 내과 의사 로라 코니버의 논문 건강을 돕기 위한 접지의 실질적인 응용을 번역하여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그 제1회입니다. 요약. 지난 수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확대된 연구 결과는 접지라는 알려진 땅을 맨발로 밟고 신체를 접촉하는 것은 신체를 치유한다는 사실을 직접적으로 시사합니다. 자연의 우주는 직류 가로 DC 가로라고 알려진 에너지 전류를 전도합니다. 이 DC 회로의 에너지는 식물, 동물, 인간, 지구 표면 전체를 포함하여 지구상의 모든 것을 통해 흐르며 글로벌 전기 회로를 생성합니다. 직류 에너지는 또한 살아있는 인체가 기능하기 위해 사용하는 활동, 예컨대 심장의 박동, 근육의 움직임, 두뇌의 사고 능력 등은 모두 DC 에너지를 사용하여 작동합니다. 지구의 DC 에너지는 지각을 가로질러 지속적으로 흐르고 지구에 닿는 여러 모든 전도체들도 이 자연 회로의 일부가 됩니다. 우리 인간의 몸은 전도성이 높으므로 직접 땅과 접촉하거나 연결을 할 때마다 접지라는 행위의 이 글로벌 전기 회로에 연결됩니다. 의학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접지를 통해 인체가 지구 전체의 전기 회로의 일부가 됨으로써 인체는 깊은 치유 상태에 들어갑니다. 접지의 건강상의 이점에 대한 우리의 이해가 계속해서 심화되면 임상의학에서도 의도적인 치유의 수단으로 접지를 처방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접지는 우선 신체가 자연스럽게 기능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질병의 치유의 개발 및 예방에도 역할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지구의 글로벌 DC 회로의 일부가 되면 전도성 건강이 향상되며 이는 DC 에너지와 전도도를 활용하여 작업하는 모든 기관 시스템인 중추 및 말초신경계는 물론 근골격계 및 심혈관 시스템 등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접지의 치유 특성에 대한 추가 연구는 임상의가 특정 건강 문제에 대한 제안을 맞춤화하여 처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글로벌 전기 회로의 측면에서 신체 전도성의 역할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소개. 글로벌 전기 회로. 지구와 870만 종의 생명체를 포함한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 가로 식물과 동물 모두 가로는 모두 자연적이고 지구적인 전기 회로의 일부입니다. 이 에너지 그리드는 전체 우주의 자연 에너지인 DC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전구와 가전제품에 전력을 공급하는 교류 전류라는 일반적인 에너지 개념과는 매우 다릅니다. 대신 자연의 세계는 지구의 모든 전도성 요소와 지구상의 생명체를 하나의 흐르는 에너지 회로로 동기화하는 직류 에너지인 DC 에너지로 흘러갑니다. 그림 1. 글로벌 전기 회로 에너지 출처 나사 슬래시 시몬스. 그림 2. 24시간 카네기 곡선 주기. 이미지 출처 가로주. 지구 전체 전기 회로의 24시간 리듬 주기는 1915년 찰스 윌슨이 수행한 실험에서 처음으로 카네기 곡선으로 명명되었습니다. 카네기 곡선으로 24시간 패턴이 오르락 내리락하는 DC 직류 주기입니다. 세계 시 오후 7시에 가장 높고 오전 3시에 가장 낮습니다. 카네기 곡선은 매일 순환할 뿐만 아니라 매년 타원형 패턴으로 변화합니다. 춘분점과 추분점에 계절적으로 가장 낮고 하지점과 동지점에 가장 높습니다. 그림 3. 슈만 공명. 이미지 출처 네오테슬라 가로주. 슈만 공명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지표면과 전리층 사이의 대기 공간이 도파관의 역할을 하여 지구에서 발생하는 전기파를 공간에 가두어 둠으로써 그 안에서 공명하는, 즉 일종의 울림이 발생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인간이 대지의 품 안에서 생활함에 느낄 수 있는 편안한 주파수라고 하며 미국의 나사에서는 유인 우주선을 만들 때 주파수의 차이로 인해 발생하는 우주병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슈만 공명 주파수를 인공적으로 우주선 안에 쏘아준다고 합니다. 슈만 공명 주파수는 1952년 독일의 물리학자인 슈만이 처음 발견한 것으로 알려진 지구가 돌아갈 때 나오는 공명음으로서 주파수의 크기는 7.83Hz 및 14.1Hz 주파수 등 다양한 주파수로 존재하며 인간과 지구에 영향을 줍니다. 그림 4. 글로벌 전기 회로에 접지된 인체 이미지. 출처 로라 코니버 MD. 우리 몸은 완전히 전도성이기 때문에 모든 세포, 각 세포의 세포질, 각 세포의 세포 골격, 신체의 모든 체액, 가로 혈액, 뇌척수액, 윤활액, 혈장 등 포함 가로 모든 조직 및 모든 기관계, 우리의 해부학적 구조 전체가 전도성입니다. 어떤 식으로든 우리의 몸이 지구에 닿으면 우리는 타고난 전도성의 특성을 통해 이 글로벌 전기 회로의 일부가 됩니다. 사실 우리가 플라스틱 신발을 신고 접지가 차단된 실내 주거지에서 생활하고 일하고 배우고 접지가 차단된 채 쇼핑하고 먹는 것 등이 모두 최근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연적인 지구적 순환에서 단절된 채 살아온 것 역시 최근의 일입니다. 고무 바퀴를 단 차량을 타고 지구의 표면에서 한참 떨어진 공간을 항공기를 타고 멀리 날아가는 일 역시 최근의 일입니다. 이제 다음 아침 편지에서는 인체 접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토요일 경주에서의 저의 인터뷰 내용을 유튜브에 박동창의 맨발 강의 231 신발 벗고 맨발만 하면 펄떡펄떡한 건강세상으로 합류, 암 등 질병과 노화로부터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로 올려놓았사오니 경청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